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일 절입니다. 앞에 화면에도 나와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 그리고 오십오 절 세 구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십일 절 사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삼촌의 집에 있는 이십 년 동안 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십사 년, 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육 년을 삼촌에게 봉사했거니와 삼촌께서 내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셨으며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 하나님, 고 이삭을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유다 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지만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오십오 절 한 구절 같이 읽겠습니다. 라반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며 그들에게 축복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가더라. 아멘. 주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서로 인사 나눕니다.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인생을 살다가 수많은 만남들을 우리가 겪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만나서 참 좋은 일이 많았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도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 사람 만나서 마음도 상하고 손실도 입고 사업도 여러 가지로 얽히게 되는 부분도 있죠. 하지만 정말 좋은 사람 만나게 되면 사업도 잘 되고 인생도 쭉 뻗어가고 내 마음이 평안하게 되는 일들이 분명히 있는 것 아니겠어요? 바로 우리의 만남이 정말 소중한데 오늘 주님 안에서 만난 우리의 만남이 최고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을 그래프로 한번 그려본다면 어떤 그래프가 나올까요? 잘 나갔을 때는 올라가고 잘 안 됐을 때는 내려가고 그 다음에 아무런 일이 없을 때는 그냥 쭉 가는 이 평행선. 언제 가장 이 꼭지점이 되었고 언제 내 인생의 밑바닥이 되는지 한번 내 인생을 그래프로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길 원합니다.
잘 될 때도 있고 또 인생의 바닥을 칠 때도 있는 것 아니겠어요? 잘 될 때는 정말 뭔가가 좀 넉넉해지고 가족들도 참 잘 되고, 하지만 잘 안 될 때는 이것도 잃어버리고 저것도 잃어버리고 하는 일, 일들마다 죽써버리고 가족들도 잘 안 될 때가 인생의 밑바닥 아니겠습니까? 인생의 밑바닥을 지날 때에 고통스럽고 우리의 마음이 참 힘듭니다. 힘듭니다. 사람 만나기 싫고 어디론가 도망가고 싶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우리의 마음 안에 다 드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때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겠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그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때도 뭔가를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오늘 읽었던 바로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나고 계시죠. 야곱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브라함의 손자 이삭의 아들 야곱이죠. 야곱은 성경에서 고생 많이 하기로 유명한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참 고생을 참 많이 했어요. 정말 어려운 가정 환경 가운데 자라났기 때문에 고생했느냐? 아니었습니다. 아버지가 상당히 부자였습니다. 그 지역의 유지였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큰 재산을 상속받을 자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야곱이 만족하지 않고 욕심을 부렸던 거죠. 장자에게 더 많은 몫이 상속되는 것을 알고서 야곱이 그 장자 되기를 원했습니다. 쌍둥이인데 한 끗 차이로 동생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형에게 축복 장자권을 얻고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여서 아버지를 또 축복 기도를 다 받아버립니다. 아, 이제는 됐다. 내가 지금까지 잘 살아왔는데 앞으로도 잘 될 거야 라고는 꿈을 꾸었지만 바로 그 순간 직후부터 이제 야곱의 인생은 나락으로 떨어져 버립니다. 형과 원수가 됐습니다. 형이 죽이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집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아무도 알 수 없는 그곳, 대신 외삼촌이 살아계시다는 소식은 들었지만 아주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곳을 향해서 빈손으로 이제 밤에 도망을 치는 거죠. 그곳에서 외삼촌을 극적으로 만났습니다. 외삼촌이 그를 극진히 맞아줬습니다. 위로해줬습니다. 안아줬습니다. 왜? 조카니까. 조카니까. 동생이 결혼해서 멀리 떠났는데 잘 지냈는지 어떤지 소식도 모릅니다. 아기를 어떻게 낳는지 모릅니다. 하루아침에 조카라는 녀석이 와서 찾아와서 좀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니까 삼촌이 극진히 그를 맞이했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그곳에서 몇 년을 사는가? 이십 년을 삽니다. 이십 년.
잘 살다가 남부럽지 않게 살다가 갑자기 빈손 들고서 인생 쪽박돼서 저 멀리 객지에 가서 그냥 고생을 하는 거죠. 어떤 고생을 했는가? 양치는 일을 했습니다. 양치, 유목을 했던 거죠. 양을 치기 위해서, 가축을 치기 위해서 이 짐승들을 데리고 이 초장으로 돌아다닙니다. 한 이쪽에서 머물다가 몇 달 지나면 저쪽으로 가고, 저쪽에서 다시 이쪽에 다시 시간 되면 또 다른 곳으로 가고, 집을 지을 수 없고 집에서 머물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천막으로 되는 그곳에서 낮에는 더위와 싸우고 밤에는 추위와 싸우고 잘 씻지도 못하고 냄새 나는 곳에서 그 짐승들과 거닐어야 되는 것이 그의 인생이었죠. 지금도 팔레스타인 가면 양을 치는 그런 목자들이 있습니다. 지금은 신분 계층 중에서 최하층에 속합니다. 아무도 그 일을 하길 원치 않습니다. 왜? 그 일을 하면 가족과 같이 있지도 못하고 자녀 교육도 못하고 양육도 못합니다. 그냥 짐승들과 그냥 흙 구덩이 속에서 살아야 되고 그것을 지켜야 되는데 밤낮이 없습니다. 왜? 누군가가 돛질 해가지 않도록 지켜야 되고 또 사나운 짐승에게 먹히지 않도록 보호를 해야 되니까 잠도 자지 못하고 쉬지도 못하고 씻지도 못하고 발 뻗고 편안하게 편하게 정말 여생을 즐기지도 못하는 그 삶을 지금도 살아가고 있죠. 그래서 다 싫어하는 것이 바로 유목 생활인데 야곱이 몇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그 일을 했던 거죠. 지금까지 고생을 했는가? 고생을 해본 적이 없어요. 아버지가 부자였기 때문에 집에서 가만히 있으면 다 먹을 것 주고 재워주고 다 한 것 아니겠어요. 한 번도 손 가지고 이 어려운 일을 해본 적이 없는 그 야곱이 갑자기 인생의 밖에서 정말 밖에서 빈들에서 고생 고생하면서 수고를 했던 거죠. 근데 보니까 야, 이 라반 외삼촌의 딸들 두 명인데 둘 중에 한 명 라헬이 정말 예뻐 보였습니다. 요셉이 이 야곱의 마음에 썩 들었습니다. 그래서 외삼촌에게 요청합니다. 외삼촌, 제가 외삼촌 딸과 결혼하길 원합니다. 그때는 근친상간이 허용된 시대, 또 일처, 어, 일부 다처의 시대가 허용된 시대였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거죠. 대신 제가 칠 년 동안 외삼촌을 위해서 제가 봉사하겠습니다. 월급 받지 않고, 받지 않고 봉사할 테니까 딸을 주십시오. 그래서 칠 년 동안 정말 고생, 고생했지만 그 라헬과 결혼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그 마음 하나, 이 하나 때문에 부지런히 기쁨으로 정말 그 일을 했던 거죠. 드디어 칠 년이 됐습니다. 이제 라헬과 결혼식을 했습니다. 첫날 밤을 지냈습니다. 눈을 떠보니까 라헬이 아니라 라헬의 언니 레아였던 것이죠. 라헬은 곱고 아름답고 지혜로웠는데 레아는 좀 그렇지 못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삼촌이 그 라헬을 줘야 되는데 바로 신방에 바로 레아를 주었던 것이죠. 아마 여러 이유가 있었겠죠. 레아를 가만히 두면 레아를 책임질 사람이 없을 것 같다. 레아 가만히 두면 난 평생 결혼하지 못할 것 같다.
차라리 야곱에게 주어서 결혼케 하자라는 그런 속셈이 있었던 것을 보여줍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그것도 참 희한하죠. 자기 사랑하는 사람을 몰라봤을까요? 밤에 촛불이 없고 전등불이 없었겠지만 분명 이해할 수 없는 대목이긴 하지만 아무튼 아무튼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라헬이 아니었던 거죠. 외삼촌에게 속임, 속임 받았습니다. 외삼촌, 이게 무슨 일입니까? 왜 저를 속였습니까? 외삼촌이 또 말합니다. 너 칠 년 더 일하면 라헬도 줄게. 라헬도 줄게. 요, 야곱이 이것을 수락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수락을 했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거주하기로 마음먹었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아내로 얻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칠 년을 이제 일을 해주는 거죠. 고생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근데 아내가 둘이다 보니까 무슨 일이 발생합니까? 아내끼리의 질투가. 누구와 잠을 잤는가? 이게 중요하고 누가 자식을 낳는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사랑했던 라헬과는 자식이 안 생기는 거예요. 칠 년 동안 자식이 안 생겼어요. 근데 레아는 별로 좋아하지 않았었는데 자식이 막 계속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라헬이 자기는 아닌데 그때 당시 허용됐던 자기의 종을, 여종을 첩으로 줍니다. 대신 아, 자식을 낳아라. 첩으로 아기를 낳습니다. 레아도 가만히 있을 수 없으니까 자기 여종을 첩으로 줬습니다. 갑자기 아내가 몇 명이 됩니까? 네 명이 돼버립니다. 네 명. 아내가 한 명인 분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솔직하게 말씀하십시오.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제가 질문하기 좋은 분, 김원두 장로님, 아내가 한 분인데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대답지 마세요. <laughs> 어려워요? 아, 대답지 마시라니까요. 예. 남편 한 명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한 명도 쉽지 않을 수 있죠. 왜냐하면 서로 다르니까. 인생도 다르고 가치관도 다르고 추구하는 것이 다르니까 쉽지 않습니다. 네 명의 아내가 있으니 얼마나 야곱이 참 많이 어려웠겠습니까? 근데 자식을 그동안에 얼마나 낳느냐? 열한 명의 자식을 낳았어요. 이십 년 기간 동안에. 엄청나게 많이 난 건 아니고 아들만 열한 명, 딸도 낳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십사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는 야곱이 돈 벌 때가 됐습니다. 왜? 십사 년 동안 봉사를 했으니까. 아내를 얻기 위해서. 이제 외삼촌과 이야기를 합니다. 외삼촌, 제가 일할 테니까 싹쓸 주세요. 그래, 주겠다. 그런데 오늘 야곱이 했던 말이 뭐냐? 외삼촌이 열 번이나 품삯을 속였다. 속였다.
남에게 속임받은 것도 아니고 자기 외삼촌에게 정말 고생고생했는데 열 번이나 열 번이나 돈을 주지 않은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상했습니까? 많이 상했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재산을 많이 모았습니다. 엄청나게 모으게 된 건 본인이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그 가축을 얻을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이 이것을 보신 것이죠. 라반이 참 악하다. 야곱은 약자다. 야곱을 보호하고서 야곱을 좀 잘되게 해줘야겠는데 야 라반이 계속 그 야곱이 축적이 된 재산까지 다 뺏으려고 속셈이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환대했지만 이십 년 지나고 나서 얼굴색이 바뀌었습니다. 바뀌었습니다. 아, 저 야곱 가만히 두다가는 내 재산까지 다 먹을 수 있겠구나. 저 많은 재산 어떻게 하지? 어떻게든 저 재산 뺏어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던 거죠. 바로 그때에 야곱은 갈등했습니다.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일을 풀어가야지? 근데 그 밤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야곱아, 너 외삼촌 집을 떠나서 너 고향으로 돌아가라. 고향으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겠고 너를 보호해 주겠다라고 딱 말씀하신 것이죠. 갑자기 이 말씀을 바꿔서 야곱의 모든 재산 다 정리해가지고 네 명의 아내를 부르고 자신을 다 불러가지고 이제 야반도주를 했습니다. 왜? 삼촌하고 인사를 할 겨를이 없는 거예요. 알면 노발대발하고 혹시라도 혹시라도 해야 할까봐 몰래 빠져갔습니다. 삼 일길 갔습니다. 그 이후에 라반 외삼촌이 이 소식을 알았습니다. 화가 엄청난 거죠. 그래서 그 형제를 다 모아가지고 모아가지고 이 야곱을 쫓아왔습니다. 추격한 거죠. 왜? 해하려고. 어떻게 해버리려고. 왜냐하면 자기 딸들을 데려가고 자기 때문에 얻게 된 재산들인데 재산을 다 가지고 몰래 가버렸으니 얼마나 속상했겠어요. 바로 이제 그 만나기 직전 삼 일 이후에 출발하는데 칠 일 만에 도달을 했던 것이죠. 이제 십 일 만에 이제 곧 만나게 됐습니다. 하룻밤 지나면 만납니다. 그 밤에 하나님이 외삼촌 라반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라반아, 너 야곱 손대지 마라. 너 손대면 가만 안 둔다. 야곱은 내 사람이다. 또 아무런 할 말도 하지 마라. 겁을 주는 거예요. 라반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환상으로 봤습니다. 꿈을 꾸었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날 만났던 거죠. 만나고 나서 이야기 나눈 것이 오늘 읽었던 내용이에요. 야곱은 말합니다. 외삼촌이 저를 열 번이나 속이셨습니다. 제가 이십 년 동안 외삼촌을 위해서 고생고생했는데 저에게 어떻게 대하셨습니까? 저는 그래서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내 모든 고생과 수고를 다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나에게 갚아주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차여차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를 나눴지만 마지막 라반이 어떻게 떠났는가? 야곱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처음에는 원수 같겠다고 죽이겠다고 쫓아왔고 추격했지만 마지막 다시 야곱을 축복하면서 그를 기쁨으로 떠나보냈던 것이 오늘 성경의 말씀인 것이죠. 할렐루야. 이걸 통해서 우리가 꼭 붙들고 싶은 두 가지의 교훈이 있습니다. 첫 번째 무엇이냐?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신다는 것이죠. 그가 칠십오 세 때 집을 떠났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나타나시사 약속하셨습니다. 야곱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 가나안 땅을 주겠다. 팔레스타인 땅을 주겠다. 두 번째, 너의 자손을 많이 있게 해주겠다. 세 번째, 너로 말미암아 주변 사람들이 복을 얻게 해주겠다라고 했는데 그 다음 어떤 일이 있습니까? 이십 년 동안 인생 바닥을 치는 것이죠. 정말 고생고생하면서 정말 수고하며 거의 죽을 뻔한 삶을 살았던 것이 야곱의 인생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십 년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세 가지 약속이 어떻게 되었는가? 하나씩 하나씩 다 이루어진 것이죠. 이십 년 만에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라. 내가 너에게 주고자 하는 그 땅을 너에게 주겠다. 돌아가라 하면서 땅의 약속을 이제 이루신 것이고, 너 자손을 많게 해주겠다 했는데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아들을 열한 명 낳고 딸까지 얻게 되는 일이 있었던 거죠. 아내도 네 명입니다. 나중에 그 식구가 나중에 칠십오 명이 되고 칠십오 명이 사백 년 후에 몇 명이 되는가? 약 이백만 명이 됐습니다. 엄청난 거죠. 엄청난. 하나님이처럼 가장 인생이 어둡고 어려울 때, 깊은 어둠의 터널을 지날 때에 도와주사 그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세 번째, 너로 말미암아 주변 사람들이 복을 얻게 될 것이다. 이 야곱 때문에 라반 외삼촌 집도 잘 된 거예요. 너무 잘 됐어요. 야곱도 너무 잘 되고. 그래서 라반도 말합니다. 내가 너 때문에 복을 받았다. 너 하나님이 너 도와주니까 내가 너무 잘 됐다. 내가 이거 알고 있다라고 이미 라반은 이야기를 했던 거죠. 어두운 인생의 밑바닥의 시기였지만 하나님은 그 시기 안에 세 가지의 약속을 신실하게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 인생 어려울 때가 있을 거죠. 앞으로 인생 살아가면서 내가 원치 않은 일을 겪게 될 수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기간에도 내가 소망이 없고 다 잃어버리고 햇빛이 비춰지지 않은 어둠의 골짜기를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신실하게 나를 꼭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약속을 우리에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은 살아계신 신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야곱을 지키셨던 것처럼 내가 그분을 의지할 때 그분이 내 인생을 지키십니다. 시대가 어둡고 주변 사람들이 입을 벌려들고 나를 삼키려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호하시면 그 어떤 누구도 나를, 내 인생을 삼킬 수 없습니다. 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함께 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무엇을 붙들길 원하는가? 하나님은 이십 년 동안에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야곱은 이십 년 동안에 무엇을 얻었는가? 무엇을 얻었는가? 저는 이십 대 초반에 어머니를 여의고 그 다음에 군 복무를 바로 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마음이 쉽지 않은, 아직 상처가 아물지 않은 바로 그때에 군대에 들어가게 됐던 거죠. 들어가면서 많이 힘들었습니다. 어머니가 없는 허전함도 있었고, 들어가게 되면 모든 것 다 없어지지 않습니까? 입고 갔던 모든 것 다, 다 내려놓으면 그 소포로 집에 보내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빈손으로 군입대를 한 것이죠. 근데 삼 년, 삼 년 삼 개월 만에 전역을 하고서 나왔습니다. 나올 때 어떤 모습이었는가? 분명히 군대 들어갈 때는 혼자 갔는데 나올 때는 아내가 생겼고 딸이 생겼습니다. 들어갈 때는 아무런 돈이 없이 차비만 가지고 들어갔는데 나올 때는 그때 당시 전세를 어, 얻을 수 있는, 전세를 얻을 수 있는 그 돈을 모아서 나왔습니다. 들어갈 때는 정말 마음 쓸쓸하게 갔는데 그 삼 년 삼 개월 기간 동안에 마음이 위로받고 치료가 되었고, 그 다음에 부모를 독립하지 못하는 삶이었지만 바로 그때부터 독립해서 신앙의 연단, 인생의 연단, 그 다음에 잘 훈련받아서 좀 더 단단해진 삶이 되어서 전역을 했습니다. 할렐루야. 기쁘지 않으시죠? 예, 남이 잘 된 것, 예, 기쁘지 않습니다. <laughs> 예. 근데 저는 군대가 저에게 축복의 기간이었습니다. 모두가 군대를 이렇게 말합니다. 뭐 속된 말로 뺑이 치는 기간, 인생 썩는 기간, 아무것도 아닌 기간이라 말하지만 저에게 있어서는 정말 가족을 얻었고, 그 다음에 가족을 부양할 수 있는 조그마한 재정을 얻었고, 그 다음에 인생의 탄탄한 기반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훈련들, 그 다음에 인격적인 성숙들을 맛볼 수 있는, 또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된 것은 분명합니다. 저는 지금도 참 그때가 그립기도 하고 군대 가는 우리 청년들을 축복하면서 정말 그런 좋은 기회가 되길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배님들도 잘 다녀오셨죠? <laughs> 예, 잘 다녀오신 분이 좀 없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뭐 군대 예가 그렇죠. 근데 그 기간 동안에 다 잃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씩 하나씩 쳐다보면 얻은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야곱은 가족을 얻었습니다. 큰 재산을 얻었습니다. 그 다음 또 얻은 것이 한 가지 더 있어요. 무엇을 얻었을까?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얻었습니다. 오늘 읽었던 성경 말씀을 다시 보면 사십이 절입니다. 사십이 절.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의 경외하는 이가 누구와 함께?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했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 보내셨으리마는 하나님이 누구의 고난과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라고 하면서 외삼촌에게 그의 인생을 짧게 요약해서 말합니다. 이십 년 기간을 확 함축해서 말합니다. 나는 고생했습니다. 외삼촌 저를 속였습니다. 그런데 누가 함께 하셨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전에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인지 몰랐어요. 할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인 것은 알겠는데 나의 하나님 이거 잘 모르겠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했는데 잘 모르는 거예요. 그 이십 년 고생고생 하면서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주인인 것을 야곱은 경험을 했던 것이죠. 이것이 그에게 신앙의 재산이 됐습니다. 그가 백사십칠 세에 죽었는데 앞으로 남은 모든 시간 동안에 또 다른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그 신앙의 힘으로 버티고 이겨냈던 것이고 그의 가문이 믿음의 가문 되게 했던 것이죠. 야곱은 하나님을 깊이 알지 못했지만 어려운 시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을 경험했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것을 그가 체험을 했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내 모든 수고와 고생을 보셨습니다. 나를 지키셨습니다. 지금 나를 인도하고 가 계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신앙의 고백이 우리의 재산 되길 바랍니다. 이것이 있는 자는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것이 있는 사람은 죄 가운데 무릎 꿇지 않습니다. 이것이 있는 사람은 인생과 사람이 두렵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경험하며 신뢰하며 또 나아가는 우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